killer유형모의고사 1회 해설 시작한다. 1번을 보면 이주하는 새들 관계대명사지, 그지? 그래서 짝짓는이야. 동사가 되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한 시즌 이상 동안 짝을 짓는 이주하는 새들은 face 동사로 직면하다지. 그래서 딜레마를 직면한다. 만약 파트너가 겨울을 따로 떨어져서 보내서, 그러니까 따로 보내고 그 왔다 갔다 됐지. 그래 그들의 그 겨울을 나는 지역을 따로따로 왔다 갔다 이주한다면 어떻게 그들이 보장할 수 있을까? that이라는 것을 접속사 that이지. 그들이 그들의 그 새끼 기르는 곳으로 돌아오리라는 것을 동시에 됐지. 그래서 만약 둘 중 하나가 either 단수지. 둘 중 한 마리 새가 were to야. <clears throat> If 다음에 쓰인 were to는 뭐야? 혹시라도 뭐뭐라면 이런 뜻이야. 가정법에서 나오지. 둘 중 한 마리가 혹시라도 일찍 나타난다면 그것은 새로운 짝을 찾을지도 모른다. 그것의 이전의 파트너가 결국 도착하기 전에. 쉼표 ing 하면 분사구문이 되고 lead to 야기하다, 이끌다지. 그래서 결국 이혼을 이끌게 된다. 분사구문이 된다. Paired 짝지어진 이주하는 새들은 avert this possibility 이 가능성을 피할 수 있다. 짝지어진 과거분사 수동이지. Due to 전명구야. 그래서 전치사 뒤에 명사를 썼지. 그래서 감정동사는 사물을 설명할 때는 능동이 된다. 놀라운 능력 덕분에 뭐 하는 그들의 이주를 그 시기를 맞추는, 동기화시키다 이런 뜻이지. 같이 맞추는 능력 때문에 조류학자들은 관찰했다. 그 도착 날짜를 블랙 요새의 됐지. 그들의 둥지 지역에서 아일랜드에 있는 봄에. 그리고 발견했다. 그 이미 그 만들어진 짝들은 이 큰 새의 그래서 3일 내에 나타났다. 그 서로 서로 그지. 뭐에도 불구하고 그 despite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를 써야 되지. 그리고 and 동명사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된다. 여러 달 동안 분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수천 마일을 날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전명구 전명구 그치? 어떻게 이 새들이 time 이때 time은 동사로 쓰였어. 알겠지? 그들이 다시 재회하는 시간을 맞추는지는 미스테리이다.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지. 이렇게 의주동 간접 의문문 문장이 된다. 전명구지, 그지? 그렇게 놀라운 정확성으로. 이 전명구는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지만 여기서는 그 부사로 쓰였지? 그렇게 놀랍게 정확하게 그치? 뭐 주제 특별하게 없는 것 같은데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해보고 내용 파악하도록 해라. 다음.
2번 비록 그 음식과 beverage 음료수지. 음료수의 온도가, 그치? 그래 깊은 영향을 가질 수 있지만 effect on 하면 뭐뭐에 대한 영향이야. 그래서 그것에 인식된 맛과 그 수용성에 받아들여지는 거에 대해서 영향을 줄 수 있지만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양보문이지. 양보문일 때는 이 주절이 주제가 된다. 그래서 음식과 음료수의 온도가 영향을 주지만 온도의 영향, 뭐에 대한 effect on은 뭐뭐에 대한 영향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뭔가 제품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온도의 영향은 주로 결과다. 학습된 연상의 결과이다. 즉 학습됐단 말은 무슨 말이야? 후천적이란 말이야. 알겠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게 아니고 후천적이다. 그것의 적절한 온도에 대한 그 연상, 학습된 연상의 결과이다. 주제문이 되겠지. 좋은 사례가 맥주이고 그리고 그것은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이지. and it으로 바꾼다. 흔하게 마셔진다. 차갑게 미국에서는. 그런데 실온, 그러니까 이게 실내 온도로 마셔지지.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는 차갑게 마시지. 그래서 preferred temperature, 그치? 선호되는 온도의 연구에서 novel 하면 새로운 이런 뜻이야. 새로운 열대 주스. 그러니까 먹어보지 못한 새로운 열대 주스의 그 선호되는 온도에 대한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instruct 지시했다. 한 그룹의 subject는 실험 대상이야. 실험 대상을 지도했다. 뭐 하라고? That 하라고. 접속사 that이야. 주스가 보통 소비된다고 실온에서. 반면 다른 그룹의 실험 대상들은 be told 하면 듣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들었다. 그 주스에 대해서 아무것도 듣지 않았다. Rating 평점이지. 그래서 그 음료수의 그 받아들여짐에 대한 평점은 보여주었다. 그 실험 대상들, 어떤 대상들? Be told는 듣다라고 해석하라 그랬지. 들었던 실험 대상들이야. 뭐라고? 그 적절한 그 음료 온도가 실온이라고 들었던 대상들은 그 실온을 더 좋아했고, 그렇지? 상당히 더 누구보다 그 통제된 그룹의 실험 대상들이 그랬던 것보다. 이때 이 did의 기능은 있잖아. 뭐야? 대동사지. 앞에 있는 like를 대신하는 일반 동사를 대신하니까 대동사를 쓴다. 여기 were를 쓰면 틀리다. 신경 잘 봐두도록 해라. 이번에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3번 grown up 어른이지. 그래서 아이들과 어른들의 판타지는 환상이지, 그지? 가끔씩 daydream, 뭐 백일몽이라고도 불리는데 be concerned with 뭐뭐와 관계되어 있다지. 항상 미래와 관계되어 있다. 그 사상 누각이지. 공중의 성이니까 우리말로는 사상 누각이 돼. 이 사상 누각은 그들의 활동의 목표이다. 어떤 목표, 여기는 뭐가 생략되어서 이 과거 분사지, 그지? 그래서 which is가 생략될 때 which is 가상의 형태로 세워져 있는 뭐로서 그들의 실제 활동의 모델로서 가상의 형태로 세워져 있는 그들의 활동의 목표이다. 그치? 그래서 그 어린 시기의 판타지의 연구는 명백하게 보여준다. 접속사 that이지. 힘에 대한 striving, 그 갈구가 play role 하면 역할을 한다지. 그래서 predominant, 중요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즉, 이 글의 주제가 되겠다. 그 어린 시기의 환상은, 됐지? 판타지는 뭐와 관계되어 있다? 힘을 추구하는 것과 관계되어 있다. 아이들은 그들의 야망을 그들의 daydream, 몽상 속에서 표현한다. 그들의 판타지의 대부분은 그 말들과 시작한다. 어떤 말들? 내가 자라나면, 그지? 기타 등등 이런 말과 함께 시작한다. 많은 어른들이 있다. 살아가는 관계대명사지. as though는 마치 뭐뭐처럼이야. 그들도 또한 아직 다 자라지 않은 것처럼, 즉 아이인 것처럼 이렇게 되고 as though는 as if랑 같은 뜻이지. 뒤에 시제를 과거를 쓴 이유가 뭐야? 저긴 다 현재인데 가정법 과거라서 그렇지. 이게 as though는 as if랑 고칠 수 있고 이게 시제가 were인 것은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이야. 잘 주의하도록 해라. 아직 자라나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는 많은, 많은 어른들이 있다. 그 분명한 강조, emphasis on 하면 뭐뭐에 대한 강조지. 그 힘을 갈망하는 것에 대한 그 명백한 강조는 다시 보여준다. 심리지, 그지? 아, 정신이, 심리, 정신이 발전할 수 있다. 단지 뭐일 때만? 어떤 목표가 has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 됐지. 그래서 이게 어떤 특정한 목표가 설정될 때만 정신이 성숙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보여준다. 우리 사회에서 이 목표는 어떤 recognition 인기, 사회적 인기와 중요성을 포함한다. 개인은 절대로 그 중립적인 목표와 함께 머무르지는 않는다. 그치? For 접속사로 쓰인 for는 왜냐하면이야. 왜냐하면 그 인간의 공통 그 공동의 삶은 집단 생활은 be accompanied by 하면 뭐뭐를 수반하다 뜻으로 숙어처럼 기억하도록 해라. 끊임없는 자기 평가를 수반하기 때문이다. 그치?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는 인간에게 중립적인 목표란 없어. 알겠지? 왜? 자기 평가를 항상 수반 뒤따르기 때문이야. 그리고 give rise to는 뭐뭐를 일으키다, 뭐뭐를 발생시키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여기서는 분사구문으로 쓰였지. 그래서 자기 평가를 수반한다. 그리고 욕구를 일으킨다. 뭐에 대한? superiority 우월함. 그리고 경쟁에서 승리한다는 희망을 일으킨다. 아이들의 판타지는 거의 항상 어떤 상황을 포함한다. 어떤 상황? 아이가 힘을 행사하는 상황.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가 완전하고, 그지? 한 단어로 where로 고칠 수 있지? 그리고 exercise 여기서 행사하다, 사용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해야 돼. 그래서 우리의 주제를 정리하도록 하고, 그래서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어떻다고? 항상 우월함, 힘, 경쟁에서의 승리 이런 것을 추구하는 그 판타지, 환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지? 주제를 정리하도록 해라. 다음 4번. 감정과 직관은, 직관이지 intuition, 무시될 수 없다. 도덕적 의사결정에 있어서. 이때 while은 반면에지. 그 좋은 판단은 우리가 require 목적어 to지 오형식이 돼. 목적어가 to 하도록 요구하다지. 우리가 우리의 그 추론하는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employ 여기서는 사용하다야. 사용할 것을 요구한다. 주제문이 되겠다. 도덕적 의사결정에서 감정이나 직관이 중요하지만 무시될 수 없지만 중요한 거는 뭐라고? 이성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이다. 더구나 apply A to B 하면 A를 B로 적용하다지. 그래서 도덕적 추론의 방법을 그 윤리적 딜레마에 적용하는 것은 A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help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to 오형식이 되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뭐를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그것은 또한 남들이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왜 우리가 특정한 행동 과정을 선택했는지. 그치? 그래서 우리 윤리적 딜레마 상황에서 항상 도덕적 추론, 이성적 사고를 적용하라는 거지. 그게 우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도 도와주지만 다른 사람들이 왜 우리가 그렇게 행동하는지를 이해하는 것도 역시 도와줄 수 있다. 동사 앞에 do는 동사를 강조하는 거지. 사람들은 정말로 그 gut reaction 본능적인 반응을 한다. 뭐일 때? 그들이 믿을 때. that 생략돼 있지. 도덕적인 비행, misdeed는 잘못된 행동이야. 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믿을 때 본능적인 반응을 사용한다. 그래서 감정들은 be likely to 뭐뭐일 것이다, 그지? 그래서 run high 이제 그렇게 감정들이 고양 막 흥분될 것이다. 고양될 것이다. 높이 올라갈 것이다.
심각한 도덕적 딜레마는 보통 불쾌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치? 어떤 특징? 모두는 아니더라도 누군가가 그 불행해진다는, 그치? 너의 결정에 의해서 불행해진다는 불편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여기 뒷문장이 완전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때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겠지. 그리고 동격의 that이 되겠다. 알겠지? 너는 너의 판단을 정당화할 수 있을 필요가 있다. 됐지? 도덕적 판단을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지. 그래서 너에게 동의하지 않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적어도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너의 그 이성, 그 너의 이유를 검토해 볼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Be unlikely that 뭐뭐일 것 같지 않다지. 그래서 그 결정의 반대자들이 설득될 것 같지는 않지만 이때 while도 역시 반면에야. 뭐라고? 그것이 옳은 선택이라고. 즉 반대자들이 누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설득당하지는 필요 않겠지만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이때 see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 이 see를 안다라고 해석해야 돼. 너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지. 너가 임의로, 즉 네 마음대로 행동하고 있지 않고 대신에 어떤 방법을 가지고 있고 근거를 가지고, rationale 근거지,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즉 이 글의 주제는 도덕적 판단을 할 때 이성적으로 이유를 가지고 하라는 거지. 그게 너 자신도 그 너 자신이 결정하는 것도 도와주지만 다른 사람들이 너에게 찬성하고 설득당하진 않더라도 적어도 뭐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아, 너가 방법이나 근거가 있다는 건 이해할 수 있다. 다른 타인들이. 그치? 그 주제문이 되겠지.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5번. 유엔은 후원하고 있다. 노력을. 뭐 하려는 노력? 그 더 넓은 그 복지, 행복의 그 복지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평가하도록 하려는 노력을 후원하고 있다. which지, 그지? 그 요 관계대명사하고 그 복지라는 것은 포함한다. Not only but also지. 수입뿐만 아니라 다른 측면들. 가장 눈에 띄게는 그러니까 이게 문맹이지. 글을 읽고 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학교의 등록. 뭐뿐만 아니라 건강뿐만 아니라. 여기 as는 그래서 수명에 의해서 나타내어지는 것으로서의 건강, 수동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주제가 되겠다. 유엔이 정의하는 넓은 의미의 복지는 수입, 교육, 그리고 건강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 글을 아는 능력을 포함시키는 이유는 뭐에서? 그 복지의 측정에 있어서 글을 아는 능력을 포함시키는 이유는 직설적이다. help 목적어 to지, 그지? 직관적이다. 목적어가 to하는 것을 도와주다지. to 역시 to 생략할 수 있다. 시민이 그 사회 생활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이고 be informed. inform은 뭔가 알려주다야. 정보를 주다야. 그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것을 도와주고 그리고 그 쓰여진 글을 사용하는 타인에게 정보를 줄 수 있다는 주는 것을 도와준다. 병렬 구조가 되겠지. 여기서 그 to be informed야. To가 앞에 있는 거니까 be informed를 쓴다. 알겠지? 물론 to를 적어도 돼. 마찬가지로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guide to 뭐뭐에 대한 안내가 된다. 그래서 일반적인 영양적인 건강적인 그 수준의 안내가 된다. 지침이 된다. 한 사회의. 그리고 중요한 측면이다. 삶의 질에 있어서. Both A and B, A와 B 둘 다지. 기대 수명 그리고 글을 아는 것. 둘 다 선택을 넓혀준다. 여기서 중요한 게 주어 자리에 both A and B가 오면 복수 취급하라. 그래서 동사에 s를 붙이지 않는다. 수일치 주의하도록 하고 선택을 넓혀준다. 어떤 선택? 시민이 할 수 있는 선택. 그들은 인간의 능력을 증가시켜준다. 이런 것을 기초로 해서 시도가 has been pp하면 현재 완료 수동태지. 어떤 시도가 만들어지고 있다. 뭐 하려는 시도? 소위, 이른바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인간 개발 지수라고 하는 것을 만들려는 시도. 이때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attempt를 수식하는 형용사용법이야. To 부정사의. 그런데 일종의 도치지. 길어서 떨어져 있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그것은 and it 고칠 수 있지. 인간 개발 지수는 세 가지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다. 1인당 수입, 교육, 그리고 기대 수명. 그 어떤 지표의 선택은 제한된다. 데이터의 이용 가능성에 의해서 제한되고 weight 가중치. 이게 동사가 아니지. 여기서는 which are가 생략되어 있어. 알겠지? which are. 그 다른 지표들에게 주어진 가중치는 arbitrary 또 나왔지. 임의적인, 자기 마음대로 이런 뜻이야. 약간 임의적이다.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6번. 역사의 긴 기간 동안 기술 발전은 그 노동자들의 친구여 왔다. 그것은 생산성, 노동 수요, 그리고 임금을 증가시켜 오고 있다. Yet, 그러나. 문장 앞에 쓰인 yet은 그러나야, 알겠지? 그러니까 주제문이 되겠지? That이라는 것에 의심이 없다. 즉 당연하다. 뭐라는 것에?
노동자들이 때때로 see A as B, A를 B로 여기다야. 기술적 발전을 그들의 삶의 수준에 대한 위협으로 여긴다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 한 유명한 사례가 일어났다. 영국에서 19세기 초반에. occur 자동사야, 그지? 자동사는 수동이 없다는 사실을 다시 기억해라. 그래서 was occurred 하면 틀리다. 다시 기억하도록 하고 쉼표 when은 관계부사의 계속용법이야. 그래서 and then으로 고칠 수 있다. and then. 그리고 그때 노련한 직공들이 지각동사 목적어 과거분사지. 오형식으로 중요한 거야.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동사 원형이 아니라 뭘 써라? 과거 분사를 써라. 그들의 직업들이 위협받는 것을 보았다. 중요한 구문이지. 그 기계의 발명과 확산에 의해서 관계대명사고 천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야. 분사구문이지. 덜 숙련된 노동자들을 사용해서. 그리고 비교급 앞에 much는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야. 훨씬 더 낮은 비용으로. 그 쫓겨난 노동자들은 과거 분사가 되겠지. 그 폭력적인 폭동을 조직했다. 뭐에 반대해서? 새로운 기술에 반대해서. 그들은 그 천 짜는 기계를 부쉈다. 뭘 사용, 어떤 기계? which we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모직과 면직 공장에서 사용되는 기계. 그리고 어떤 사례에서는 그 공장의 주인의 집에 불을 놓았다. Set on fire, 불을 놓다지. 그 노동자들이 주장했기 때문에 뭐라고? To be pp야. To be pp. 이게 to 부정사의 수동형이 되겠지. 그래서 General Ned Ludd, 그러니까 이게 러드 장군에 의해서 지도를 받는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to be pp, to 부정사의 수동형이야. May have pp는 현재 완료 수동태지. 뭐뭐였을지도 모른다야. 전설상의 인물. 이 figure는 뜻이 많지, 그지? 여기서는 인물이야. 전설상의 인물이었을지도 모르는, 뭐라기보다는 실제 사람이기보다는. 그들은 불렸다. 러다이트로. 기계 파괴 운동이지. 그래서 러다이트들은 want 목적어 to지. 그래서 영국 정부가 그들의 직업을 구해주리라 주기를 원했다. 뭐 함으로써? 그 새로운 기술의 확산을 제한함으로써. 대신에 의회는 행동을 취했다. 러다이트를 제지하는 행동을 취했다. 수천의 군인들이 파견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러다이트 폭동을 억압하기 위해서. 그리고 의회는 결국 그 다음도 사실 중요한 문장인데 오형식 문장이지. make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 문장이야. 알겠지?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썼지. 그 기계를 파괴하는 것을 capital은 원래 사형이야, 사형. 사형 범죄, 즉 사형에 처하는 범죄로 만들었다. 오형식 문장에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다. 알겠지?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7번. 문제 정의는 영향을 받는다. 뭐에 의해서? 어떤 주어진 영역에서의 사회적 맥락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주제문이 되겠지. 그 사회적 맥락, 즉 다른 사람, 타인이야, 타인. 알겠지? 개인은 unable 할 수 없는 이지. 그래서 문제를 재정의할 수 없게 될 수 있다. 또는 과정, progress 발전이지. 발전을 평가할 수 없게 될 수 있다. 현재 문제에 대해서. 뭐 때문에? 그룹의 태도 때문에. 전명구가 되겠지. 즉, 개인들은 타인들 때문에, 그지? 타인의 태도 때문에 문제를 정의하거나 또는 발전을 평가할 수 없을 수도 있다. 예를 들면 사무실 환경에서 개인은 특정한 컴퓨터 응용 프로그램이지, 앱이야. 그 워드 프로세서를 위한 앱에 친밀해질 수 있다. 그러나 프로그램이 결국 outdated 구식이 되고 unsupported 더 이상 AS가 되지 않게 될 수도 있다. Initially 처음에는 go through 겪다 경험하다, 알겠지? 그래서 convert 전환 변환하지요. 파일을 변환하고 rewrite document 그러니까 서류를 다시 쓰는 그 과정을 go through 겪을 수도 있다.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프로그램을 버리기보다는 이렇게 converting, rewriting rather than abandoning 병렬 구조가 되지. 이렇게 동명사 뭘 위해서? 더 적절한 프로그램을 위해서 그 프로그램을 버리는 대신에. 여기서 문제는 not A but B, A라기보다는 B다지, 그지? 그래서 문제는 word processing이 아니라 오히려 뭐야? Word processing 프로그램 그 자체가 문제가 된다. 문제는 특히 어렵다. 목격하기가 되지. 그러나 그룹의 방식은 so that 떨어지면 너무 몸에서 못마다지 너무 깊이 뿌리 박혀 있어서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이 받아들일 수 없는 선택이 된다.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지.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그룹의 태도가 pervasive, 널리 퍼진 이런 뜻이 널리 퍼질 수 있다. 의사결정 과정에서 개인의 되지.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8번 치킨, 즉 동격의 쉼표가 된다. Staple 하면 주식이야. 여러 세대 동안 미국인의 주식인데 비교급 앞에 even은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지. 훨씬 더 인기 있어져 왔다. 지난 20년 동안에 as with fish 그 생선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콜레스테롤과 Saturated fat, 이렇게 포화 지방을 줄이려고 추구하는 개인들, 사람들은 turn to하면 의존하다 뜻인다. 의존하다. 가금류, 즉 닭고기, 뭐 칠면조 이런 가금류에 의존하고 있다. 그리고 뭐로서 전치사지. alternative to 뭐 하면 뭐뭐에 대한 대안이야, 그지? 그래서 빨간 고기, 즉 소고기, 돼지고기에 대한 대안으로서. 그러나 가금류는 역시 마찬가지야. 동사 앞에 do, does, did. 이게 뭐라고? 동사를 강조하는 거지. 정말로 상승을 유발한다. 콜레스테롤에서, 콜레스테롤의 인간의 신체에서. 또한 가금류는 bring, 가져오다지. 타동사잖아, 그지? 이 타동사의 전명구는 이 타동사의 목적어가 안 되잖아. 이 bring의 목적어가 어디 있어? 이렇게 있지. 됐지. 그래서 일종의 도치가 된다. 너의 테이블로 모든 단점들을 가지고 온다. 오늘날의 공장식 농장 그 관행의 단점들을. 이것들은, 즉 이 단점들은 비위생적인 상황을 포함하고 있다. 환경이지. Due to 뭐 때문에? 이제 과밀 때문에. 그리고 antibiotic 항생제의 사용, 뭐 하기 위해서? 감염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리고 농약, 그 살충제지. 그 다음에 농업 화학물질 잔재물, 그치? 이런 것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뭐라는 사실과 함께, along with 뭐뭐 함께지. 그리고 이 동격 접속사 that이 가금류들이 고통스러운 삶과 그 비인간적인 slaughter 학살, 그 도살이지. 도살을 견딘다는 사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더 윤리적인 건강한 대안들을 선택하고 있다. 뭐의? 다양한 식물 기반의 식단을 먹는 대안을 선택하고 있다. 뭐일 때조차도 we are가 생략되어 있어. 그래서 유기농으로 길러진 가금류를 생각할 때조차도 we are가 생략되어 있고 능동이 되겠지? 그래서 ing를 썼다. 우리는 영양적인 사실을 탈출할 수 없다. 벗어날 수 없다. 뭐라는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되지, 그지? 그것이 칼레스테롤이 풍부하고 단백질이 아주 조밀한 그 육류 식품이라는 것을 됐지. 뭐는 없이? 섬유질과 효소는 없는 그 자체에는 뭐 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의 처리를 도와줄 수 있는 인간의 소화관에서 그치? 그리고 그것은 인간의 소화관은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지, 그지? 디자인되었다. 뭐 할 수 있도록? 그 식물 음식을 분해하도록.
뭐뭐처럼이야. 다른 동물 그 제품들처럼 영양이 없다야. 그치? 그래서 present는 형용사로 존재하는 이런 뜻이야. 가금류에 존재하는 영양분은 없다. 또 어떤 영양분? 이 that의 선행사는 nutrient가 된다. 얻어질 수 있는 그 식물 기반의 음식 식단에서 얻어질 수 있는 영양분이 가금류에는 없다. 되지? 그래서 이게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복습 열심히 해라.